주말 등장. 내가 공부를 못하는 이유는 암만 생각해도 엄마 아빠 때문인 것 같은데 진짜 공부 머리는 유전일까? 일단 신체적인 특징이나 행동, 성격 모두 부모님이 주신 유전자의 영향을 받는 건 당연하잖아. 따라서 이건 공부와 지능의 상관관계가 있냐 없냐로 귀결되는 문제인데, 무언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능력은 100%까진 아니더라도 무조건 지능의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. 많은 전문가들이 공부는 유전적인 영향과 환경적인 영향을 함께 받는다고 하지만 그 모든 게 부모님이 만들어주신 거니까 사실 나의 공부 기반은 어느 정도 정해진 거라고 볼 수 있지. 하지만 이런 상황에 대한 태도나 기분은 절대 유전이 아니거든. 여기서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건 공부머리가 없으니 받아들이는 인간이 될 건지, 그러니까 좀 더 노력하는 인간이 될 건지밖에 없어. 만약 내가 유전적으로 질병이 있다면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거고, 유전적으로 키가 작거나 외모가 부족하다면 이걸 극복하려고 또 다른 노력을 하겠지. 근데 이런 신체적인 것들을 극복하고 관리하는 것보다 사실 공부머리를 극복하는 게 훨씬 쉽잖아. 내가 뭐 되도 않는 한 분야의 박사가 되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보통 최소한의 자격 요건을 갖춰야 하는 뉴비 시험에서 괜히 스스로 만든 한계에 부딪히는 거니까 좀 더 자신감 있는 태도를 가지는 게 중요하지. 그니까 이것만 보고 공부하기.